경기도청이 광교 신청사 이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전한 도의회와 함께 도청과 교육청이 들어서면서 광교 일대가 경기 융합타운으로 조성되는데요. 박웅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청이 오십오 년간의 수원 팔달산 시대를 마감하고 광교 신청사로 이전합니다. 경기도는 사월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이삿짐을 옮기고 오월 삼십일부터 신청사에서 업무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어, 경기도 광교 신청사는 경기도청, 경기도의회뿐만 아니라 경기도 교육청 그리고 어, 경기도시공사 등 유관기관이 함께 들어가는 융합타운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너지 효과가 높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경기도 도서관 그리고 광장 등 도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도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도민들의 어, 행정 서비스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경기도청과 경기도의회, 경기도교육청 등이 들어서는 광교 신청사 융합타운은 사업비 사천칠백억 원을 들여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오 층 건물로 연면적 십육만 육천삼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도는 업무의 효율성을 고려해 이 층에 재난안전상황실을 배치하고 오 층에는 도지사실을, 이십오 층은 다목적 홀과 옥상 정원으로 꾸미고 실국 소속 부서를 최대한 같은 층에 배치했습니다. 도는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오 톤 트럭 오백삼십여 대 분량에 달하는 이삿짐을 분산해서 옮길 예정입니다. 특히 기록물 훼손과 보안사고 예방을 위해 십만여 건에 달하는 기록물을 사무실 집기와 별도로 이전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서울 광화문 경기도청사에서 천구백육십칠 년 수원시 팔달산 자락으로 둥지를 튼 현 경기도청사는 건축문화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칠 년 팔월 국가등록문화재로 등록됐습니다. 도청이 광교 신청사로 이전되면 현 경기도청 부지에는 경기도 기록원과 통합데이터센터가 조성되고 건설본부 등 십칠 개 센터가 입주할 계획입니다. 이에 앞서 경기도의회는 지난 일월부터 광교 신청사로 이전해 이월 칠일 정식 개청했습니다. 경기도청이 이곳 광교 신청사로 이전합니다. 경기도는 신청사 이전에 따른 행정공백을 최소화하고 도민들에게 보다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를 거쳐 청사 이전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일간경기티비 박웅석입니다.